언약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라. 신명기 언약 시리즈 사 주차 오늘은 언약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라라는 주제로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따뜻하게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위로를 경험하시길 기도합니다. 성경 말씀은 신명기 십이 장에서 이십육 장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신명기 십사 장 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나눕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 즉 그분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라는 초대를 담고 있습니다. 함께 이 말씀을 통해 예배, 삶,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세워갈지 깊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일. 주제 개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본문은 신명기 십이 장 이십육 장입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예배하고 살아가며 정의를 실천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지침들을 담고 있습니다. 핵심 언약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은 예배, 삶, 공동체 속에서 거룩한 질서를 세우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제 말씀은 신명기 십삼 장 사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네가 그에게 순종하며 그 길로 행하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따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학습 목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음 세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예배와 윤리, 공동체 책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둘째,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따르는 생활 신앙을 배우게 됩니다. 셋째, 신앙은 개인만의 문제가 아닌 공동체와 이웃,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언약적 삶임을 인식하게 됩니다. 삼. 아이스 브레이크. 본격적인 말씀 나눔에 앞서 서로에게 따뜻한 질문을 던져보며 마음의 문을 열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질문: 교회나 공동체 안에서 이것이 진짜 신앙이다라고 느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그리고 그 순간이 왜 그렇게 깊은 인상을 주었나요? 잠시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봅시다. 사. 말씀 읽기. 이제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은 다음 세 구절을 중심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예배의 중심화. 신명기 십사 장 일 절 이 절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 거룩한 삶과 구제. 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정의와 긍휼의 삶. 말씀 나눔 and 질문. 이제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며 몇 가지 질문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질문 일. 하나님은 왜 예배의 장소를 정하라고 하셨을까요? 십이 장 오 절에서 십사 절. 신명기 십이 장 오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 가서 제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예배의 중심화를 통해 거룩함과 질서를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아무 곳에서나 아무렇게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적용 나는 예배를 거룩하게, 진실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드리고 있습니까? 삶 전체가 예배가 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까? 질문 이. 하나님은 공동체 안에서 어떤 삶을 원하실까요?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매년 소득의 십일조를 떼어 가난한 자, 레위인, 고아, 과부와 나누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예배와 구제, 나눔, 돌봄이 분리되지 않는 하나님의 명령임을 보여줍니다. 적용 나는 신앙을 공동체적 차원에서 살고 있습니까? 나의 재정, 시간, 관심이 약자와 공동체 섬김에 연결되어 있습니까? 질문 삼. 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에 하나님은 어떤 정의를 말씀하셨나요? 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고아, 과부, 객이방인을 압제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너희도 이집트에서 객되었음을 기억하고 긍휼을 실천하라고 하십니다. 적용 나는 공동체 안팎의 약자에게 하나님의 긍휼을 실천하고 있습니까? 정의와 자비가 내 신앙의 실천 기준이 되고 있습니까? 질문 사. 전체적으로 볼 때 언약 공동체의 삶이란 무엇인가요? 언약 공동체의 삶은 예배, 경제, 윤리, 가족, 사회 전 영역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신앙은 곧 삶이며 말씀은 곧 실천입니다. 적용 나는 말씀을 개인적인 경건이 아니라 공동체적 책임과 연결하여 보고 있습니까? 내 신앙이 이웃과 사회에 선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육. 그리스도 중심 묵상. 예수님은 율법을 사랑과 정의, 긍휼, 믿음으로 요약하셨습니다. 마 이십삼 장 이십삼 절. 예수님은 진정한 예배자이시며 가난한 자와 약자를 끝까지 사랑하신 언약의 실현자이십니다. 교회는 이 땅에서 예수님의 몸으로서 언약 공동체로 살아가야 합니다. 적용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공동체적 책임과 사랑의 실천자로 부르심을 받고 있습니까? 복음을 믿는 나의 삶은 이웃과 사회를 섬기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칠. 기도 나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받은 은혜를 바탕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제목. 하나님, 예배와 삶이 분리되지 않는 신앙 되게 하소서. 내 공동체가 약자와 이웃을 돌보는 언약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 정의와 긍휼을 실천하게 하소서. 팔. 묵상 과제.
오늘 나눈 말씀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은 묵상 과제를 드립니다. 신명기 십사 장 이 절, 이십사 장 이십이 절 암송. 내가 한 주간 실천할 공동체적 언약의 삶 한 가지 정하고 실천. 가족셀 안에서 공동체의 신앙 실천 방향 점검과 계획 세우기. 핵심 요약. 오늘 나눈 말씀의 핵심을 다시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언약 명칭 공동체, 언약 하나님의 백성으로 함께 살아가라. 본문 신명기 십이 장에서 이십육 장. 핵심 주제 예배, 섬김, 나눔, 정의, 공동체 질서. 신약 성취 예수님 언약 공동체의 중심 교회를 통한 실천. 적용 방향 공동체와 세상 속에서 언약 백성답게 실천하며 살아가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귀한 지침들을 얻었습니다. 예배, 섬김, 나눔, 정의, 공동체 질서. 이 모든 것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늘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를 격려하고 사랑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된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